Hello. 우리는 국내 유일의 농식품 수출 정보 전문 사이트 KATI입니다. 우리는 농식품 수출업체, 생산자, 수출 지원기관, 지자체 등 모든 농식품 수출 정보 수요자를 환영합니다. KATI에서는 농식품 수출을 위한 각종 해외 시장 동향에서부터 무역 통계, 수출입 제도에 이르는 소식들을 발빠르게 제공합니다. 농식품 수출 정보 KATI, 함께 둘러볼까요? KATI 홈페이지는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 뉴스, 품목, 국가, 제도, 자료, 통계 6가지 카테고리를 제공합니다. 첫째, 뉴스 탭입니다. 뉴스 탭은 국내 및 해외 시장 동향, 수출입 동향에서부터 무역 장벽과 안전성 관련 소식을 제공합니다. 둘째, 품목 탭입니다. 품목 탭에서는 품목별 생산, 유통, 소비, 수출 동향을 제공합니다. 셋째로 국가 탭입니다. 국가 탭은 국가별 농업, 유통, 농식품 소비 현황에서부터 국가별 수출입 절차, 통관, 검역, 라벨링 제도를 안내합니다. 넷째는 제도 탭입니다. 제도 탭에서는 비관세 장벽, 인증, 식품 첨가물 등 농식품 수출에 실질적인 제약으로 작용하는 제도 관련 정보를 제공합니다. 다섯째로는 자료 탭입니다. 자료 탭에는 농식품 수출 전문 정보를 담은 각종 책자와 해외 이슈 조사 보고서, 맞춤형 정보를 제공하는 해외 시장 맞춤 보고서, 지구촌 리포트까지 고품질의 체계화된 정보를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론 통계 탭입니다. 통계 탭에선 월별 품목별, 월별 국가별, 그리고 기간별 수출입 실적을 확인할 수 있는 통계 자료를 제공합니다. 이렇게 우리는 수출과 직결되는 폭넓고 다양한 자료를 빠르고 쉽게 전달합니다. 우리 농식품이 세계로 나아가기 위한 모든 정보를 전달하는 곳, 수출이 쉬워지는 곳, 수출인이라면 꼭 알아야 하는 KATI. 당신의 수출을 더욱 쉽게 만들어드립니다.